에스더서 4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합니다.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대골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베옷을 입은 자는 대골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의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에스더의 시녀와 내시가 나와 전하니 왕후가 매우 근심하여 입을 의복을 모르드개에게 보내 그 굵은 베옷을 벗기고자 하나 모르드개가 받지 아니하는지라. 에스더가 왕의 어명으로 자기에게 가까이 있는 내시 하닥을 불러 명령하여 모르드개에게 가서 이것이 무슨 일이며 무엇 때문인가 알아보라 하매 하닥이 대골문 앞 성중 광장에 있는 모르드개에게 이르니 모르드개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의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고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하닥이 돌아와 모르드개의 말을 에스더에게 알리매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개에게 전하기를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30일이라 하라 하니라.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피할 수 없는 위기 속에 결단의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오늘 본문은 유다 민족이 진멸당할 위기 앞에서 왕후의 자리에 오른 에스더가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어떤 결단을 내리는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위기의 시대에 당신의 사람을 준비시키고 그를 통해 새 일을 이루어가십니다. 오늘 우리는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라는 모르드개의 질문을 통해 우리 각자의 소명과 그 맡은 자리에서 어떠한 결단을 해야 하는지 함께 묵상해 보길 원합니다. 먼저 1절에 3절 말씀 보면은 조서가 선포되자 모르드개와 모든 유다인들은 옷을 찢고 재를 뒤집어 쓰고 통곡합니다.
절망 앞에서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너무나 작고 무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한숨마저도 기도의 언어로 들으십니다. 우리가 아픔 속에서 울부짖을 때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눈물은 하늘 보좌에 상달되는 기도가 되어집니다. 시편 56편 8절에서 9절 말씀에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아멘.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다라는 것은 살펴 아셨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라고 다윗이 고백하는데 그 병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조그만 병이 아니라 새번역에는 가죽 부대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 가죽 부대라는 것은 작은 것이 아닙니다. 큰 것입니다. 그러니까 눈물을 그 가죽 부대에 담아달라는 건 무엇입니까? 그만큼 자기가 지금 당하고 있는 고통이 얼마나 큰지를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죠. 다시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내 편 되심을 내가 알기에 하나님 오늘도 내가 하나님 앞에 나의 눈물을, 하나님 앞에 나의 마음의 애통함들을 하나님 앞에 아뢰입니다. 하나님 들어주시옵소서. 지금 다윗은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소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살펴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눈물을, 우리의 아픔을, 우리의 고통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반드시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4절에서 6절 말씀에 왕궁 밖에서는 온 유다 백성이 애곡하며 슬픔에 잠겨 있는데 유다 민족 중 오직 한 사람, 왕궁 안에 에스더만이 지금 상황의 심각성을 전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모르드개는 베옷을 입은 채 왕궁에 들어갈 수 없어 문 앞에 머물고 이를 안 에스더는 그에게 의복을 보내 입고 들어오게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모르드개가 그 옷을 거절합니다. 이 작은 사건을 통해서 에스더는 비로소 성 밖에서 벌어지는 위기의 상황에 긴박함을 감지하게 됩니다. 우리도 영적으로 깨어있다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 뜻을 깨닫지 못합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민감하게 깨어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깨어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 낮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신을 차려 깨어 근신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깨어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것을 우리가 듣고 행해야 할 줄 믿습니다. 민감하게 반응해야 할 줄 믿습니다. 7절에서 9절 말씀에 모르드개는 에스더를 딸처럼 아꼈기에 그동안 그녀가 위험에 처하지 않도록 유다인의 신분을 숨기라고 지시해 왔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다릅니다. 민족이 멸절될 위기에 놓인 이때 침묵은 곧 방관이며 방관은 더 이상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한다면 일어서야 합니다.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이제 왕 앞에서 나아가 유다인임을 밝히고 동족의 고통을 외쳐야 한다고.
이방 제국의 왕궁이라는 그 특권 뒤에 숨어 있을 때가 아니라고. 바로 앞에 섰던 모세처럼 두려움을 넘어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응답해야 한다. 무조건적인 보호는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가로막는 일입니다. 진짜 사랑은 그가 하나님 뜻 앞에 헌신하도록 밀어주는 것입니다. 지금 그 사랑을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10절 17절 말씀에 지금 에스더는 왕의 부름 없이 왕 앞에 나아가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에스더는 주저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단호히 말합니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목숨을 건 결단이었습니다. 우리 계속 살펴보지만 에스더에서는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한 번도 등장하지 않지만 모르드개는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보이지 않아도 말씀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배후에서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그분의 섭리는 멈춘 적이 없고 구원은 반드시 임할 것이라는 것을. 문제는 누가 그 일에 쓰임받을 것이냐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택하신 방식이 바로 에스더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이유라면 그 부르심 앞에 응답하는 것이 에스더가 살 길입니다. 그 길이 곧 민족을 살릴 길입니다. 이 도전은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던져집니다. 나는 왜 지금 이 자리에 있는가? 나의 편안함을 지키기 위해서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뜻에 응답하기 위해서인가? 지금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나에게 요구되는 희생적인 결단은 무엇일까요? 하나님 지금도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네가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가? 말씀의 결론으로 하나님은 위기 속에서도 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일의 도구로 사람을 준비시킵니다. 에스더는 왕후의 자리에서, 모르드개는 성문 앞에서 각자의 위치에서 하나님의 섭리에 응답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자리, 내가 있는 위치, 그 역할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말했던 네가 왕후의 자리에 있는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니냐, 이 메시지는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들려옵니다. 침묵으로 외면하지 말고 두려움에 숨지 말라고. 하나님 너를 그 자리에 두신 이유를 직면하라고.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은 감정이 아니라 결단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자리, 그곳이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응답할 사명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피하지 마십시오. 일어나야 할 때입니다. 말해야 할 때입니다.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한 가지 결단을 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순종하고 헌신하는 그 믿음의 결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이 결단을 가지고 주님이 부르신 그 자리에서 주님의 뜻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